안녕하세요, 실력과운입니다. 드디어 많은 분들이 원하시던 빌지워터 nerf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 여섯 시에 적용된 십삼 점 일삼 패치 핫픽스 내용 알려드리고 패치 후 좋아진 tier deck들 공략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유닛 nerf입니다. 초가스가 워낙 사기여서 마나통 nerf가 됐습니다. nerf 이후에도 각이 나오면 그냥 하셔도 될 정도로 기존에 사기였습니다. 아지르 일, 이성 nerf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수치가 크네요. 에코는 버그 수정과 동시에 데미지 nerf가 있습니다. 또 키아나는 에이치피, 마나, 스킬 사거리까지 팔, 다리가 다 삭제된 느낌이네요. 아무래도 불안당이 너무 사기여서 nerf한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수치가 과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빌지워터 nerf입니다. 미스포춘 마나와 닐라 공속 및 데미지 nerf로 유닛한테 직접 nerf가 일 차로 이루어졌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빌지워터 대포 데미지도 거의 삼분의 일이 감소했습니다. 이제 빌지워터 덱기는 더 이상 안 통할 것 같습니다. 사, 오 책략가도 nerf를 받은 모습입니다. 통계가 좋아서 nerf를 한 것 같은데 이제 아지르 미포 책략가가 삼 단 nerf를 받았는데 과연 이 아지르가 어느 정도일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증강 및 아이템 nerf입니다. 세트 증강과 모루가 물렁해진 노릇이 nerf를 받았습니다. 또 시즌 구 점 오 들어오면서 buff를 받은 고속 연사포가 바로 nerf를 받았습니다. 다음은 조종과 버그 수정입니다. 아트록스 버그 수정이 있습니다. 뽀삐 같은 경우 가고일이 초반에는 엄청 강한데 후반에는 의미가 없어서 수호자의 맹세로 찬템을 바꿔줬습니다. 훈련봇이 유닛 판정이 되는 버그도 수정했네요. 이제 tier deck은 무엇이 될지 예측하면서 공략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현재 meta에서 전설은 이즈리얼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deck은 사 도전자입니다. 칠 레벨에는 위와 같이 deck을 구성해 주시면 되고 피오라와 카이사 아이템이 핵심입니다. 이후 팔 레벨에 가서 나서스 대신 아트록스 하이머딩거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deck은 육 기원자입니다. 핵심 아이템은 이온 그리고 카르마 삼신기입니다. 상징이 있다면 칠 레벨에 니코 세트 중 하나 써주시면 됩니다. 칠 레벨에 카르마 삼성작을 쭉 하기보다는 팔 레벨에 가서 아리와 라이즈를 찾는 게 더 좋습니다. 상징이 있다면 팔 레벨에는 아펠리오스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deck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필토버입니다. 이제는 제이스 reroll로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바이, 에코, 제이스 삼성 찍어주시고 징크스는 선택사항입니다. 이후 사이온, 애쉬, 갱플, 하이머딩거 상황에 따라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이상 핫픽스 및 meta 예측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